지구는 성운에서 형성되었고 태양은 약 45억 년 전에 등장했습니다. 지구의 질량은 약 59억 7200만 조 톤, 반지름은 6371km입니다. 이 수치는 매우 정밀해 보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과학자들이 지구를 완벽히 이해하고 있다는 뜻은 아닙니다. 사실 우리는 지표면에 대해서는 많은 것을 알고 있지만 그 아래 지각 밑에 숨겨진 세계는 여전히 수수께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수많은 질문이 남아 있으며 이를 밝히기 위해 과학자들은 다양한 방법을 시도해왔습니다. 그렇다면 지구 내부에는 과연 어떤 비밀이 숨어 있을까요? 함께 알아봅시다. 지구본 지구의 기본 구조. 지구는 크게 세 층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지각, 크러스트. 두께는 약 5에서 75km. 대륙 아래에서는 두껍고 바다 아래에서는 얇습니다. 여러 개의 발표판, tectonic plates, 발표로 나뉘어 있으며 손톱이 자라는 속도만큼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 움직임의 원인은 바로 그 아래에 있는 발표 맨틀, 맨텔, 발표입니다. 맨틀, 맨텔. 깊이는 약 2890km. 주로 규산염 암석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부분은 약 900 degree Celsius, 깊은 곳은 4000 degree Celsius에 달합니다. 이 뜨거운 물질이 표면으로 솟구칠 때 화산 폭발이 일어납니다. 핵, 코어. 반지름은 약 2180km. 발표 내핵, 이너 코어, 발표는 고체 철로 되어 있고, 발표의 핵, 아우터 코어, 발표는 철과 니켈이 녹아 액체 상태입니다. 흥미롭게도 내핵은 지구 전체 자전 속도와는 다른 속도로 회전하고 있습니다. 태풍 맨틀 속 미스터리. 과학자들은 지진파를 이용해 지구 내부를 스캔합니다. 그 과정에서 맨틀 속에 정체불명의 밀도 높은 물질 덩어리가 존재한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이 거대한 덩어리는 주로 아프리카 아래와 태평양 아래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놀라운 점은 이 덩어리들이 단순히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지구 자기장에도 영향을 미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아프리카 남부 아래에 있는 덩어리는 지구 자기장을 약화시키고 있습니다. 자기장이 크게 변하면 심지어 자기극 반전 같은 대재앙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다행히 현재는 그 정도로 강하지 않지만 과학자들은 여전히 그 정체를 밝혀내려 하고 있습니다. 이 정체불명의 덩어리는 발표 저속도 이질 낙락, LLSVPs, 발표이라 불리며 많은 학자들은 이것이 지구 초기 거대한 충돌의 흔적일 가능성이 크다고 말합니다. 혜성 테이아, 다이어, 충돌 가설. 약 45억 년 전, 별표 별표 화성 크기의 행성 테이아, 다이어, 별표 별표가 태양을 향해 나선 궤도로 움직이다가 지구와 충돌했습니다. 만약 충돌이 너무 급격하거나 정면이었다면 지구는 파괴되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각도는 약 45도로 지구는 살아남았습니다. 대신 회전 속도가 크게 빨라져 하루가 단 5시간밖에 되지 않았고 자전축이 기울어져 사계절이 생겼습니다. 이 충돌은 지구의 화학적 성질에도 변화를 주어 생명이 탄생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었습니다. 어쩌면 이 사건이 없었다면 인류도 존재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또한 충돌로 튕겨나간 파편이 모라 별표 별표 달, 문, 별표 별표 이 형성되었다는 설이 있습니다. 이 가설은 이후 여러 발견으로 뒷받침되었습니다. 구멍 콜라 초심도 시추공. 1960년대 후반, 소련은 우주 탐사뿐 아니라 지구 내부 탐험에도 도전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콜라 초심도 시추공, Kola Superdeep Borehole 프로젝트입니다. 매일 약 4m씩 굴착하며 진행되었습니다. 1983년에는 깊이만 2066m에 도달했습니다. 그러나 장비 고장과 극심한 날 200 degree Celsius 이상으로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결국 1994년 최대 깊이만 2262m에서 프로젝트는 중단되었습니다. 이 거대한 시추공은 철뚜껑으로 봉인되며 과학 역사상 가장 대담한 실험 중 하나로 남았습니다. 스피커 놀라운 발견들. 이 프로젝트는 실패로만 끝나지 않았습니다. 여러 깊이에서 암석 샘플을 채취하여 지질학적 이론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더 충격적인 발견도 있었습니다. 지하의 괴상한 소리. 일부 연구자들은 깊은 지하에서 정체불명의 소리를 녹음했다고 전했습니다. 사람들은 이를 지옥의 비명이라 불렀습니다. 과장된 소문일 가능성이 크지만 책임 과학자는 실제로 이상한 소리를 기록했다고 인정했습니다. 달과의 연결고리. 약 3km 깊이에서 채취한 암석은 미국 우주비행사가 달에서 가져온 암석과 거의 동일했습니다. 이는 달이 원래 지구의 일부였다는 테이아 충돌 가설을 강하게 뒷받침합니다. 파도 지하의 거대한 바다. 몇 년 뒤 러시아, 프랑스, 독일 과학자들은 같은 기술을 바탕으로 지각 아래 410에서 660km 깊이의 거대한 지하 바다가 존재한다는 증거를 발견했습니다. 이 물은 고온, 약 1530°C, 과 극한 압력 속에서 광물 구조 안에 갇혀 있습니다. 그곳에 생명체가 존재할지는 아직 알 수 없습니다. 압정 결론. 지구 내부에는 아직도 풀리지 않은 수많은 미스터리가 존재합니다. 맨틀 속 이질 물질, 테이아 충돌, 초심도 시추공, 지하 바다. 언젠가 인류가 지구 중심까지 탐험할 날이 올지도 모릅니다. 그때까지 우리는 계속 질문을 던지고 답을 찾아야 할 것입니다.